존경하는 오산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상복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 여러분, 제이백구십팔 회 오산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를 맞아 이천이십육 년도 예산안을 제출하며 우리 시정의 운영 방향과 미래 비전을 말씀드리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민선 팔 기 출범과 함께 새로운 항해를 시작한 지도 어느덧 삼 년 육 개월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오산시는 시민의 간절한 바람을 담아내기 위한 변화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십칠만 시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보다 더 나은 길, 보다 더 발전할 수 있는 길을 찾고자 진심을 다해 노력해 왔습니다. 대내외적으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아낌없는 성원과 지지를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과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십칠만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의원 여러분, 오산시의 발전은 어느 한 분야의 성과로만 완성되지 않습니다. 교통, 경제, 복지, 교육 등 시민의 삶과 직결된 모든 분야가 조화를 이뤄야 비로소 시민의 행복이 커질 수 있습니다. 어, 저와 오산시 공직자들은 시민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불철주야 현장을 누비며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그 결과 많은 결실이 맺었습니다. 시민과의 약속을 실천함으로, 어, 증명하며 시민이 체감하는 변화를 만들어 왔습니다. 먼저 전국 기초단체장 공약 이행 및 정보공개 평가에서 이 년 연속, 어, 최고 등급을 달성하였고, 지난 삼 년간 이백구십팔 개 사업에서 천오백오십구억 원의 국도비를 확보했습니다. 이는 오산시가 시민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튼튼한 재정 성과를 이뤄냈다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도시의 경쟁력은 교통과 산업 기반에서 시작됩니다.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세계 삼 지구 지구 지정이 중앙도시계획 심의를 통과하면서 세계 신도시 완성에 한 걸음 더 다가섰습니다. 지티엑스 신호선 오산 연장 확정, 수원발 케이티엑스 오산역 정차, 도시철도 트램 현실화 등 대중교통망을 획기적으로 확충하여 오십만 자족도시의 기반을 더욱 견고히 했습니다. 또한 수년간 답보 상태에 있던 경부선 철도 횡단도로 개설 사업이 첫 삽을 떴고 이천이십구 년 말 준공을 목표로 추진 중입니다.
서부 우회도로 오산 구간 완전 개통, 동부대로 오산시청 지하차도 개통, 다양한 지역 간 연결도로 확충 등 도시간 접근성 역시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세계 이지구 광역교통 개선 대책의 일환으로 오산역 환승주차장 주차타워 및 연결도로 개설 사업을 추진하여 이월에 착공하였고 이천이십칠 년 준공을 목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경부선 철도 횡단도로, 양산동에서 일본 국도로 연결도로와 지곡동에서 세계지구 연결도로, 서랑저수지 진입도로를 포함한 도로망 확충에 속도를 내는 등 지역 간 균형 발전을 위한 도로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서울역행 오천백사 번 광역버스를 개통했고 코로나 팬데믹으로 중단됐던 김포공항의 팔천팔백사십팔 번 리무진 버스 운행을 재개를 했습니다. 오산발 성남 야탑 판교행 팔천삼백일 번 확대, 팔천삼백이 번 노선 분리, 오천삼백 번 고현동 정차를 반영하여 동남, 서북쪽 연결성을 보강하였습니다. 오산발 잠실, 동서울행 팔천백삼십오 번 시외버스 개통과 노선 확충으로 시민들의 출퇴근 환경도 한층 편리해졌습니다. 궐동 삼 공영주차장, 그린케어숲 부설주차장, 남촌마을 주차장을 마무리했고 오산역 환승주차장과 은빛 개울공원 공영주차장은 진행 중으로 주차난 해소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산업 분야에서도 일본 이데미츠 해외 첫 단독 알앤디 법인 설립과 반도체 소부장 산업단지 조성도 본격화하며 미래 성장 동력의 중심도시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또한 방치된 구 개생제지 부지를 정비해 상업과 산업이 공존하는 쿼드 역세권 랜드마크로 조성하고 세계 터미널 부지를 매입하여 낙후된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어 균형 발전의 초석을 마련했습니다. 생애 주기별 맞춤형 복지를 실현하였습니다. 오산은 모든 세대가 행복한 도시라는 목표 아래 세심한 복지 정책을 강화했습니다. 어린이집 입학 필요경비 지원, 초등학생 입학 축하금 지급, 출산 장려금, 가족 돌봄 수당 지원 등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안전한 강화원 환경 조성을 위한 새싹 스테이션 어, 기존 열여덟 개소를 설치 운영하고 시월 어, 현재 두 개 단지에 추가 설치 예정입니다. 달빛 어린이병원과 협력약국, 치매안심센터 확충, 고독사 예방 등 노년과 취약계층을 위한 맞춤형 복지도 넓혔습니다. 청년층을 위한 주거 취업 지원으로 행복기숙사와 청년 신혼 임대주택을 지원하고 이루잡 운영, 장학제도를 확충하는 등 청년이 머물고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어르신 대상포진 무료 접종, 장애인 활동 지원, 노인 장애인 일자리 확대 등 복지 사각지대 해소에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또한 올해부터 타 지역 화장시설 이용 시 가구당 최대 삼십오만 원 한도 내 화장장려금을 지원하여 시민들의 비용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하였습니다. 교육과 문화가 살아 숨쉬는 도시를 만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코딩 애드립 구축, 원어민 영어 캠프 운영, 화상영어 교육 확대 등을 통해 글로벌 인재를 키우는 교육도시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오시의 오산의 축제는 이벤트가 아니라 시민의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문화정책입니다. 오월 고인돌공원에서 봄을 대표하는 축제로 열린 오해피 장밋빛 축제와 오색시장에서 여름을 대표하는 축제로 열린 야맥축제, 구도심에서 겨울을 대표하는 축제로 열린 오해피 산타마켓 등 오산의 정체성과 도시 브랜드를 높이는 축제들로 시민의 대표적 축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북부권역을 중심으로 가로등 조도 상향을 진행하고 오산천 교량과 오산천 벚꽃나무 구간의 야간 경관을 개선하여 도시는 한층 더 안전하고 아름답게 변모했습니다. 경관조명 사업으로 오산천 횡단 교량 다섯 개와 기존 아홉 개 아파트 단지에 설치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시월 현재 열일곱 개 단지의 사업 진행 중으로 도시의 품격을 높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남촌동 복합청사와 부산동 생활문화센터는 이천이십육 년에 개청 예정이며 신장 이동과 대원 이동 청사 및 문화도서관 추진 등 생활권 중심 행정서비스를 강화했습니다. 서랑저수지 시민힐링공간 조성사업을 착공하고 내년 상반기 완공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음악분수, 엘이디, 경관조명 등을 도입하여 도시의 새로운 대표 힐링 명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오색 둘레길과 파크골프장, 물놀이장, 맨발, 맨발 황토길 등 생활체육 인프라를 지속적으로 확충하여 시민의 여가와 건강을 함께 챙기고 있습니다.
시 승격 이래 처음으로 경기도 종합체육대회 유치를 확정지어 이천이십칠 년과 이십팔 년 두 해에 걸쳐 개최함으로써 도시의 가치를 높이고 체육 인프라 확충이라는 소중한 기회도 얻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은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오늘의 내일을 준비하는 희망의 예산입니다. 우리 시가 이번에 제출한 이천이십육 년도 예산안의 총 규모는 팔천팔백팔십사억 원입니다. 일반회계 칠천사백삼십억 원, 특별회계 천사백오십사억 원으로 전년 대비 일억 육천만 원을 증가했습니다. 인건비 상승, 복지 지출 증가 등 필수 경비와 용도 지정 경비를 제외하면 실제 가용 재원이 감소하여 긴축 기조로 예산을 편성하였고, 정부 세수 부족으로 지방 교부세 감소가 예상되나 통합재정 안정화 기금 등을 활용해 필수 사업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특히 세교터미널 부지 매입, 경부선 철도 횡단도로 개설, 신장 이동, 대원 이동 주민센터 건립 등 도시 기반 사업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모든 시정의 실현은 재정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경기 여건에 대응하면서 자주재원 확충과 우전재원 확보에 전력을 다하는 한편 지출구조 혁신과 철저한 사업관리로 보다 탄탄하게 재정을 운영해 나가겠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 예산안을 통해 구현하고자 하는 오산시의 주요 시정 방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혁신 경제도시를 도약하겠습니다. 반도체와 미래 신산업 중심의 경제구조를 구축하여 지속가능한 성장 기반을 다지겠습니다. 세계적인 반도체 장비업체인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한국연구센터가 오산 가장동에 들어서게 됩니다. 이와 연계하여 약 삼십만 평 규모의 테크노밸리를 조성하고 세마, 가장, 지곳 산업단지와 연계한 첨단산업 특화단지를 완성해 양질의 일자리와 주거, 문화, 인프라를 함께 구축할 예정입니다. 또한 오랜 기간 방치되어 온 세교터미널 부지는 매입을 완료해 상업과 산업이 공존하는 복합시설로 새롭게 탈바꿈하겠습니다. 둘째, 교통이 편리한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부족한 교통 인프라를 개선하고 도시 간 연결성을 강화하여 시민이 체감하는 교통복지를 실현하겠습니다. 경부선 철도 횡단도로 개설, 서랑동 도시계획도로, 지곡동 터널 연결도로 등 주요 기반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고 경부선 철도를 기준으로 동서로 분절된 도시를 연결하겠습니다. 또한 세교 이 지구의 본격적 입주와 세교 삼 지구 신규 대상지 선정에 따라 수년 내 급증할 것으로 보이는 교통량 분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서랑동 도시계획도로와 양산동과 국도 일 호선 연결도로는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곡동 도시계획도로는 가장, 가장산업단지와 세교지구를 잇는 터널을 연결하는 도로로 이십칠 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가장동 서부로 붕괴 구간의 복구 공사는 실시 설계 용역 추진 준비 중으로 임시 우회 도로를 신속히 개설해 교통 혼잡을 해소하고 교통안전대책을 마련하겠습니다. 세교 이 지구 내 교통수요 증가에 맞춰 육십 번 마을버스와 성남 판교행 버스 노선의 적자 보전비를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광역버스 출퇴근 시간대 정차 운행으로 출근 통학길 교통난 해소와 더불어 시민 이동권 보장에 기여하겠습니다. 또한 공영주차장, 비에프 인증, 사전 무인 정산기를 설치하여 교통약자 등 누구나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셋째, 문화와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를 조성하겠습니다. 부산동 생활문화센터를 내년 삼월에 개관하고 모든 시민이 일상 속에서 문화를 누릴 수 있도록 생활문화 인프라를 확충하겠습니다. 서랑저수지 시민 힐링 공간 조성 사업이 착공을 시작하였고 내년 상반기 준공을 목표로 진행하고 있으며, 어, 데크로드와 음악분수, 엘이디 경관조명을 도입하여 오산의 대표 수변공원으로 조성하겠습니다. 이와 연계한, 연계한 공영주차장을 조성하여 시민의 여가생활 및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힘쓰겠습니다. 기존 팔 개소로 운영 중인 도시공원 물놀이장은 양산동과 초평동 두 개소를 추가 설치하여 시민 친화형 친수 공간으로 조성할 예정입니다. 또한 봄의 장밋빛 축제, 여름 야맥 축제, 겨울의 오해피 산타 마켓 등 사계절 축제를 통해 오산의 브랜드를 더욱 높이고 시민의 참여와 지역 상인의 활력이 어우러지는 살아있는 문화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새롭게 선보이는 오해피 장미빛 축제는 고인돌공원에 야간 경관조명을 설치하고 은빛겨울 공원에는 시민들의 편리한 접근성을 위한 공영주차장을 조성함으로써 다채로운 행사로 도약시킬 예정 중에 있으며, 다소 밋밋했던 고인돌 공원을 시민들이 산책하고 휴식할 수 있는 공간으로 새롭게 탈바꿈하고자 합니다. 미니어처 빌리지 내 잔디 광장에 온 가족이 편안히 책을 읽을 수 있는 문화 가족 도서관을 이천이십구 년에 개관하고자 추진하고 있습니다. 넷째, 따뜻한 복지 건강도시를 실현하겠습니다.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든 세대가 행복한 도시를 위해 세심한 복지정책을 이어가겠습니다. 출산 지원금을 첫째아 백만 원, 둘째아 이백만 원으로 확대하고 어르신 대상포진 무료 접종을 실시하겠습니다. 또한 여성 청소년 보건위생용품 지원, 청소년 수련원과 장애인 복지타운 건립, 장애인 노인 맞춤형 일자리 제공 등 복지 사각지대를 세심하게 보듬겠습니다. 에이아이 대전환 시대에 맞춰 에이아이 코딩, 코딩 에듀, 어, 에이아이 코, 어, 드림, 드림랩 등을 통해 미래 인재 양성의 교육 기반도 강화하겠습니다. 관내 중고등학생 등을 대상으로 진로 진학 캠프를 운영하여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를 함양하겠습니다. 또한 관내 학생들 수요 충족을 위한 원어민 화상영어 지원 확대를 추진으로 실용 영어 중심의 의사소통 능력을 향상하고 글로벌 인재로 양성하겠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괄목한 성적을 낸 학생에게 특기 장학금을 지원하여 학업 능력 향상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고위험 임산부 기형아 검사비 지원을 통해 건강한 출산 환경을 조성하고 임신 가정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하고자 합니다. 어린이집 입학 필요 경비 지원, 복지 현장 근무자인 요양보호사와 돌봄시설 종사자 처우 개선으로 시민의 복지 향상에 노력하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걷기 운동의 장점을 활용하여 시민들이 활력 있고 생기 넘치는 건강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건강 걷기 활성화 사업을 전개하겠습니다. 관내 화장시설이 없어 타 지역 화장시설을 이용하는 시민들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하고자 화장장려금을 지원하겠습니다.
다섯째, 안전하고 쾌적한 도시환경을 만들겠습니다. 도시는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시민의 삶의 무대입니다. 아파트 경관조명 설치는 기존 이십육 개 단지를 완료하였고 열 개 단지를 추가 지원할 예정으로 도시미관 개선 및 쾌적한 주거환경 조성을 위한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안전한 등하원 환경 조성을 위한 새싹 스테이션은 기존 열여덟 개소를 운영하고 세 개 단지에 추가 설치하여 시민들의 주거 만족도를 향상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신장 이동과 대원 이동, 행정복지센터 및 문화도서관을 건립하여 생활권 중심의 행정서비스를 강화하고 시민들이 언제 어디서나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또한 경기도 종합체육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체육시설 개선 공사를 체계적으로 진행하여 체육 인프라 개선 및 확충에 힘쓰겠습니다. 내년에는 오산천 둑방에 시민들께서 직접 심은 사과나무와 감나무, 코스모스가 함께 더 멋진 풍경을 이룰 것으로 기대되며 야생화 식재로 낮에는 꽃들이 반겨주고 밤에는 경관조명이 은은하게 비추어 오산 시민의 힐링 하천으로 갖고 나갈 계획입니다. 사업 하나하나가 경제도시 오산, 미래도시 오산으로 도약하도록 이끌 핵심 과업이자 미래 세대를 위한 과제입니다. 존경하는 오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의원 여러분, 지난 삼 년 육 개월 동안 오산시는 일 잘하는, 잘하는 시정을 실천하며 가능성을 증명했습니다. 이제 그 성과를 토대로 미래로 나아갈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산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시민과의 약속이며 삶의 질을 높이는 기반입니다. 저는 오산의 내일을 위해 끝까지 책임 있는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품격 있고 따뜻한 도시, 미래를 준비하는 도시 오산을 향해 시의회와 시민 여러분의 변함없는 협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